겉으로 보면 모든 게 평범해 보입니다. 사람들은 웃고 거리는 멀쩡하고 시장은 오늘도 잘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심슨은 말합니다. 붕괴는 항상 가장 평범한 순간에 시작된다고. 아무도 의심하지 않을 때, 아무 생각 없이 믿을 때, 그때 가장 큰 돈과 신뢰가 사라진다는 걸 말이죠. 그리고 이 구조를 심슨은 무려 이십 년 전에 이미 보여줬습니다. 심슨 시즌 십이 스프링필드의 평범한 어느 오후. 심슨 가족은 마술쇼를 보기 위해 외식에 나섭니다. 웃음과 대화가 오가는 평화로운 장면. 하지만 곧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호머가 사고를 내며 자동차를 완전히 망가뜨리고 수리비는 가족의 저축과 신용 한도까지 위협하죠. 궁지에 몰린 호머와 바트. 돈을 벌 방법을 찾던 중 거리에서 마술로 기부금을 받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처음엔 순수한 마술쇼, 하지만 실력도 준비도 부족했고 사람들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그때 둘은 깨닫습니다. 중요한 건 기술이 아니라 감정이라는 것. 바트와 호머는 점점 거짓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사람들의 연민을 자극하기 시작합니다. 맹인인 척, 집이 없다는 설정, 불쌍한 가족 이야기. 사람들은 지갑을 열고 호머는 말리지 않기는커녕 이 사기 구조에 점점 더 몰입하죠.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보셨죠? 이 코인은 세상을 바꾼다. 지금 안 사면 기회를 놓친다. 심슨 속 사기 구조는 현실의 코인 러그풀과 pump and dump와 놀라울 만큼 닮아 있습니다. 바트는 처음엔 죄책감을 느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감정은 무뎌지고 결국 이런 말을 던집니다. 세상은 원래 속고 속이는 판이야. 이 한 문장은 수많은 투자자들이 피해를 보고도 다시 새로운 코인에 뛰어드는 지금의 현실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심슨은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정보를 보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이야기에 속고 있는 걸까요? 심슨 가족은 단순한 애니메이션을 넘어 시대를 앞서가는 풍자와 예언으로 유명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가상화폐와 코인 시장에 관한 장면들은 많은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작품 속에는 여러 차례 코인을 암시하는 장면들이 등장합니다. 오프닝에서 스쳐 지나가는 간판엔 비트코인 결제 가능이라는 문구가 보이고 바트 심슨은 자신만의 밈코인을 만들어 학교 앞 모든 거래를 이 코인으로 처리합니다. 이는 오늘날 논의되는 씨비디씨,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떠올리게 하는데요. 또 다른 에피소드에서는 천재 과학자 프링크가 직접 코인을 발행해 스프링필드 최고의 부자가 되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그의 연구실 벽에는 I love Pi라는 문구가 붙어 있고 티비 화면엔 끊임없이 오르는 차트가 비춰집니다. 이렇게 코인을 단순한 유행이 아닌 새로운 부의 상징으로 그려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장면은 따로 있었습니다. 어느 날 피라미드 모양의 외눈박이 캐릭터가 등장해 심슨 가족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코인을 사라.
이 캐릭터 어디서 많이 본 듯하지 않나요? 음모론자들이 세상을 지배한다고 믿는 일루미나티의 상징과 똑같은 모습입니다. 이 장면이 공개된 후 많은 이들은 심슨 작가진이 일루미나티의 일원이며 심슨을 통해 대중에게 메시지를 은밀히 전달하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삼 초 남짓한 이 장면은 전 세계 커뮤니티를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그저 웃어넘길 이야기가 아닌 이유는 심슨 속 예언이 현실이 된 사례가 너무도 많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심슨에서 다뤄진 내용을 근거로 투자에 나선 사람들이 엄청난 수익을 올린 사례도 존재하죠. 심지어 심슨 코인이라 불리는 밈코인은 무려 육만 퍼센트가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심슨을 단순히 보는 애니메이션이 아닌 투자 정보서처럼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심슨의 모든 에피소드를 정주행하며 작가가 흘린 암시와 경제적 신호를 찾아내는 모임까지 생겨났습니다. 결국 심슨 가족은 가상화폐라는 시대의 상징을 가장 먼저 포착한 예언서이자 풍자의 결정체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코인은 미스테리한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저는 앞전의 에피소드를 곰곰이 생각해보던 중 문득 궁금해서 전 세계 지식을 학습하는 챗지피티에게 물어보았는데 이상한 답변이 나왔습니다. 혹시 코인 세력들이 사용하는 다크웹에 대해 알고 있는 거 있어? 있으면 알려줘라고 물어보았더니 챗지피티는 여덟 개의 사이트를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알려준 사이트를 들어갔지만 그중 하나만 없는 사이트로 나왔습니다. 실제 검색되었던 정보를 알려주는 챗지피티가 아무것도 없는 사이트를 알려줄 것 같지 않아서 나름대로 방법을 찾아봤습니다. 삭제되거나 없어진 사이트를 그 전 모습으로 접속할 수 있는 아카이브라는 사이트를 알게 되어 접속해 보았습니다. 이건 아카이브라는 사이트인데요. 지금은 사라진 야후코리아라는 사이트는 다들 아시죠? 과거 접속이 되었던 사이트라면 어떠한 날짜로도 접속이 가능하고요. 저는 이천사 년으로 한번 들어가 보니 야후코리아라고 사이트가 나오고 일전 정보들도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다음 사이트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카오와 합병되기 전 사이트인데요. 일전 뉴스들부터 실시간 이슈도 볼 수가 있죠. 이 아카이브에서 아까는 없던 사이트라고 나왔던 하나의 주소를 입력하니 아까는 들어가지지 않던 그 사이트가 들어가졌고 그중 제가 발견한 이상한 부분을 같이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이트는 아카이브를 통해서 보여지는 사이트고 어렵게 접속한 만큼 이것저것 눌러보니 뮤지엄이라는 글자가 클릭되었고 클릭하니 누구나 알고 있는 페페라는 단어가 눈에 띄었습니다. 우선 영어부터 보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 일 날짜가 나와 있고 페페코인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아랍어를 파파고로 번역해보니 프로젝트의 시작, 개구리는 점프할 것입니다. 동일한 이름을 가진 축구선수의 생일로부터 이렇게 나와 있어서 무슨 말인지 찾아보니 축구선수 페페의 생일이 이월 이십육 일이었습니다. 정확히 이날부터 연말까지 이천 퍼센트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는데 여기까지는 저도 우연이겠거니 하고 넘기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밑에 두 개의 사진이 더 있는 걸 보고 클릭해 보니까 이십오 년 사월 아르고라고 쓰여 있는 걸 보았습니다. 이번에도 파파고를 통해 이 글자들을 번역해 보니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대한 발표, 이번 달에 일어날 일입니다. 퀀텀 점프. 이 내용을 보고 사월 달에 아르고코인 차트를 보니 단 십 일 만에 천이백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습니다. 다시 사이트로 돌아가서 남은 한 개의 사진을 클릭해보니 이번엔 이천이십육 년 일월이고 아랍어를 번역해보니 이십육 년을 알리는 프로젝트, 이 모든 중심에는 우리가 있어. 세상의 기준이 되세요. 세계가 기다린 단 하나의 마스터피스, 이제 곧 전 세계가 함께할 겁니다. 이렇게 쓰여 있어 코인을 검색해보니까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거래량은 많지만 가격 변동이 거의 없는 매집 단계의 코인 같더라고요. 앞전에 보여드린 페페코인도 차트를 보니 상승 전 거래량은 많지만 가격 변동이 거의 없었었거든요. 진짜 이렇게 앞전 사례들처럼 큰 상승이 일어날지 궁금해서 저도 일부 매수를 해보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에게도 알려드려서 좋은 결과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에 있던 코인 정보들처럼 상승이 일어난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제 영상을 계속 시청해 주실 거고 그만큼 제 채널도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되겠죠? 제 바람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궁금해하시는 종목 먼저 공유해드릴 건데 일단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점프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일사 일육사삼 다들 아시죠? 제 번호로 점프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댓글에 점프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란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 꼭 댓글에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놀라우면서도 화가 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렇게 정보를 교환하며 돈을 벌고 있는데 저희는 아무런 정보 없이 투자하고 있었다는 사실 말이에요. 여태까지 게시글에 나와 있는 대로 이루어졌거든요. 이번 종목도 게시글 내용처럼 이루어진다면 우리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